네, 안녕하세요. 인터파크 브이아이피 초청 행사 패밀리데이에 오신 여러분 만나뵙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저는 오늘 뮤지컬 아이다에서 라다메스 역을 맡은 최재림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뭐 재밌게 보셨어요? 네! 예. 공연을 너무 진지하게 집중해서 봐주셔가지고 저희가 혹시나 아, 너무 진지하게만 보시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커튼콜 때 이렇게 박수와 환호성을 마음껏 날려주시니까 오늘 공연 잘했구나라는 안도감이 듭니다. 이렇게 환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천육백 명의 인터파크 브이아이피 고객분들과 함께 공연할 수 있어서 정말 즐거운 자리였고요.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굉장히 많이 기다렸을 것 같은 럭키드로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에는 그 저희가 이렇게 티켓을 손으로 직접 뽑는 이런 럭키드로우가 아니라 조금 특별한 방법으로 럭키드로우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 공연 보기 전에 여러분들 포스트잇에다가 아이다 공연 혹은 뭐 저희 배우들한테 하고 싶은 말 이렇게 적어서 붙여놔 주신 거 있잖아요. 거기에서 저희가 어, 랜덤으로 총 다섯 분께 네 가지의 경품을 드린다고 합니다. 약간 이해가 안 되시죠? 다섯 명인데 왜 네 개만 준다고 하지? 상품이 똑같은 게 두 개가 있어서 예, 총 다섯 분께 드립니다. 자, 경품 내용은요. 이게 제일 중요한 내용이겠죠? 인터파크 도서 십만 원 상품권 한 명. 예, 예, 그렇죠? <laughs> 아이다 브이아이피 티켓 이 매를 총 두 분께 드립니다. 제가 이해한 게 맞으면은 한 사람당 두 장씩 네 장을 드린다는 얘기겠죠? 그 다음이 다이슨 슈퍼소닉 드라이기 한 분. 자, 마지막으로, 어, 이거 갖고 싶다. 인터파크 투어 백만 원 여행 상품권 한 분. 이렇게 총 다섯 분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저희 아이다 전 배우들의 친필 사인이 적혀있는 프로그램북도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트잇에 적힌 좌석 번호와 메시지가 호명되면 자리에서 번쩍 일어나 손을 들고 소리 질러 주세요 라고 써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뭐, 두구두구두구 뭐, 뭐, 아이다 화이팅! 라다메스 이러면 와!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저희가 잘 볼 수 있도록, 오신 걸 확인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메랩 판매 가져올래? 혜진님.
아, 너무 많은 분들이 붙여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사실 이거보다 훨씬 많은데 너무 많아가지고 저희 배우들이 이제 사전에 공연 시작하기 직전이랑 인터미션 이때 그 복도를 돌아다니면서 한 일 차적으로 좀 섞은 겁니다. 네, 섞은 건데도 양이 이만큼 되니까 이 중에서 다섯 분이 예, 당첨이 되시겠네요. 자, 첫 번째 인터파크 도서 십만 원 상품권 받으실 분 박성환 배우님께서 뽑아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조세르 역할을 맡았던 박성환입니다. 아, 인터파크의 천육백 명, 이야, 천육백 명이나 되는 관객님들을 이렇게 만나뵐 수 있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명혼을 아주 가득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에게 남겨주신 그런 특별한 메시지를 제가 직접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도 독서와 함께, 독서와 함께 이천이십 년도를 시작하실 분은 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잠깐만, 잠깐만, 어디, 잠깐만. 아, 아무거나 그냥 뽑으면 되는 건가요? 어, 아니, 너, 아, 잠깐만, 이렇게 해주세요. 잠깐, 너무 힘, 엉덩이를 이쪽으로, 이쪽으로, 예, 예, 잠시만요. 예, 이렇게 제가 하겠습니다. 아, 아까 제가 봐놓은 게 있었는데, 어, 순서가 바뀌었나? 왜 그렇게 갑자기 없어졌지? 죄송합니다. 예, 잠깐만요. 어, 즉흥적으로, 어, 예, 예, 어, 아유, 죄송합니다. 아, 그냥 뽑을게요. 그냥 제일 눈에 들어오는 걸. 자, 이걸로 뽑겠습니다. 이게 눈에 들어오네요.
읽어주세요.
하, 멋진 그림을 이렇게 딱 그렸어요. 그리고 아이다, 멋지고 환상적인 공연, 마지막 아이다, 최고의 배우진, 환상적인 앙상블, 정말 좋은 공연이었습니다. 자, 이거 포스트잇을 쓰신 주인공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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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층 칠 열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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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이 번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아이다 브이아이피 관람권 이 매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정선아 배우님께서 두 분을 뽑아주시면 됩니다.
두 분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오늘 아이다의 암네리스 역할을 맡은 정선아입니다.
여러분 즐겁게 보셨나요? 네, 저희 오늘을 위해서 패밀리데이 사전 영상을 통해서 먼저 만나 뵀던 것 같은데요. 저희 셋이 그때 참 야심차게 영상을 찍었는데 다 보셨나요? 어, 갑자기 소리가 줄어드네요. 네, 어, 우선 이렇게 특별한 자리를 만들어주신 뮤지컬은 네, 인터파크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제가 알기로는 사전 응모 이벤트에서 아이다를 가족과 함께하고픈 이유를 남겨주신 다섯 분께는 총 네 장의 자리를 전달해드렸다고 들었는데요. 오셔서 보고 계시죠? 어, 저기, 어, 다섯 분이신가 봐요. 네. 어, 패밀리석에 계신 우리 가족들과 뜻깊은 시간을 보내셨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그럼 자, 속가 있는, 네, 속가 있는 이 안에서 제가 하나를, 아니, 두, 두 번이죠. 두 번을 뽑겠습니다. 네. 어, 저도 그림에 약해서 잠시만요. 음. 어머! 그림을 뽑았는데 네 개가 나왔네? 음. 네. 정선아님, 암네리스 하트 다섯 개. 아이다는 이전에 오늘과 같은 캐스팅으로 관람을 했었는데 어, 이렇게 또 같은 배우님들로 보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헉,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자, 제가 뽑겠습니다. 아, 뽑는 게 아니죠? 네, 말씀드릴게요. 일 층! 일 층! 십사 열! 삼십일 번! 계세요? 네, 저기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배우님 감사해요. 자, 어, 어머, 여기 너무 무서운 그림이 하나 있네요. 잠시만요. 어, 네. 네, 음. 최고의 아이다. 그 중에서도 이집트 엑소. 누구야, 엑소? 엑소가 누구야? 어, 엑소. 어우, 조세로와 아이들이라고 가로하고, 어우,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너무너무 멋져요. 어, 칼군무에 사과 깎아 먹는다. 헉, 어머, 센스 보세요. 네, 어, 그림까지 이렇게 정말 제가 보여드리고 싶네요. 너무 감사하고요. 헉, 객석 삼 층! 오 열! 이십삼 번! 계세요? 축하드립니다. 어, 계신 거 맞죠? <laughs> 계셔요. 네.
계시겠죠?
어, 네. 어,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네. 다이슨 드라이기를 받아가실 고객분의 추첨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찰랑거리는 머릿결을 갖게 될 오늘의 행운의 주인공은 아이다의 윤공주 배우님께서 뽑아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다의 윤, 아이다 역할을 맡은 윤공주입니다.
팔 회째더라고요. 팔 회째를 맞은 인터파크 패밀리데이에 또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되어서 더 큰 책임감을 갖고 또 더 즐겁게 공연했던 것 같은데 재밌게도 보셨죠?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선물인데, 예. 자, 그럼 다이슨 슈퍼소닉 드라이기의 주인공의 메시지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유, 이렇게 저도 하트가 엄청 많이 있는 걸 뽑게 되었는데 일부러 그런 거 아닌데 제 이름이 <laughs> 있어요. 아, 네. 최고의 배우님들 아이다. 모든 배우님들 사랑합니다. 윤공주 배우님 사랑합니다. 아프지 말고, 예, 안 아플게요. 아프지 말고 무사히 아이다 마치세요. 어머! 네, 네, 그러면은, 어, 행운의 주인공은 객석 일 층, 음, 일 열 십일 번.
머리가 짧으신데 괜찮죠?
머리 기르면 되죠, 이천이십 년에.
나 맞습니다.
장발로.
어?
자, 이제 단 하나 마지막 선물이 남아있습니다. 바로 여러분 모두가 기다리고 계시는 인터파크 백만 원 여행 상품권 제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야, 이거는 그냥 보고 뽑으면 안 돼. 약간 이렇게 뽑아야 될 것 같아. 진짜 랜덤으로. 그죠? 자, 아, 내 손에 하나 들려있으니까. 어, 자, 이걸로. 아, 뱃속에 귀여운 아가랑 같이 보러 왔어요. 소문이 자자한 만큼 너무너무 기대됩니다. 멋진 공연 부탁드려요. 힘내세요. 화이팅. 어우, 감사합니다. 자, 이미 뭐 메시지를 듣는 순간 본인이신 걸 알았을 거예요. 그죠? 객석 이 층 이 열 십일 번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려요. 야, 정말 순산하시고 아가와 함께 남편분은 집 보고 여행을 다시 다녀오시면 될 것 같네요. 자, 당첨되신 모든 분들은 매표소에서 꼭 표 확인하시고 수령해주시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어느덧 마무리할 시간이네요. 여러분, 대한민국 최고의 공연장에서 최고의 배우들과 함께한 최고의 뮤지컬 아이다 인터파크 브이아이피 초청 행사 그 여덟 번째 행사로 진행되었는데요. 앞으로도 인터파크의 쇼핑, 도서, 티켓 투어까지 라이프스타일 전반에 걸쳐 다양한 경험을 제공하는 인터파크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더불어 뮤지컬 아이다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돌아가세요.